오늘은 핑크 스타일로 꾸며보려고 합니다. 역시 봄에는 핑크가 대세잖아요. 음, 이제 벚꽃도 피고 개나리랑 진달래 이렇게 봄꽃이 피니까 음, 여성스럽고 어, 누가 입어도 남녀노소 누가 입어도 화사하고 사랑스러운 핑크 스타일로 한번 꾸며보려고 하는데 어, 생각보다 저한테 핑크가 많이 없더라고요. 저는 핑크보다 약간 무채색 계열의 옷을 조금 더 선호하다 보니까 핑크색이 몇 장 없어서 오늘은 코디 스타일이 몇, 몇 착장이 몇 개 안 날 것 같아요. 그래도 음, 뒤져서 찾은 핑크 스타일로 어, 어떻게 꾸미면 제 스타일에 맞게 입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첫 번째 착장입니다. 첫 번째는 어, 사랑스러움이 묻어나는 약간 우유 핑크빛 가디건에 그리고 핑크랑 너무 잘 어울리는 그레이 데님을 입어줬거든요. 그리고 구두는 우선 하얀색 힐로 신어줬는데 음, 여기에 약간 귀여운 스타일의 메리제인 슈즈를 신어도 귀여울 것 같아요. 어, 청바지는 제가 그때 말씀드렸듯이 저는 발목까지 오는 짧은 청바지를 선호하기 때문에 이렇게 입어주었습니다. 역시 봄에는 이런 핑크톤의 화사한 가디건이나 블라우스를 입는 게 예쁜 것 같아요. 그냥 순전히 제 체형에 맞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가디건은 여기 옆에 약간 절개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활동하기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조이는 것보다. 다 이것도 다 예전에 다 구매했던 스타일이어서 약간 지금 스타일이랑은 약간 좀 멀 수도 있는데 그래도 무난해서 지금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최근에 산 옷들은 전부 없어요. <laughs> 다 예전에 제가 소장하고 있는 옷들이어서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메리제인 슈즈로 한번 바꿔볼게요. 잠시만요. 첫 번째 스타일이랑 같은데 구두를 메리제인으로 바꿔 신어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확실히 힐보다 낮은 구두를 신으니까 편한 것 같아요, 활동하는 게. 이게 더 훨씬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두 번째 착장 입어보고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두 번째 착장입니다. 근데 솔직히 지금 제가 입은 이 옷은 실패예요. 폐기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제 장롱에서 찾은 스타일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다 예전 옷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 블라우스도 지금 몸에 너무 핏되고 이 청바지도 지금 부츠컷이 유행이긴 하는데 어, 한번 보여드렸나요? 근데, 음, 이 스타일은 별로예요. 그냥 우선 찾은 거니까 입어서 보여드리긴 하는데 이 청바지도 예전에 유행했던 low rise <laughs> 완전 골반에 걸려있는 스타일. 그래서 지금 블라우스를 못 넣었어요. 지금 여기, 여기에 와 있어요. 이게 제가 다 예전에 입던 옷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입으니까 제 체형이 변형돼서 안 어울리는 경우도 있네요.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흐르고 유행도 다시 돌아오긴 했지만 스타일이 약간 바뀌어서 돌아오잖아요. 그래서 이 옷은 폐기 처분 그냥 별로 안 어울려서 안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찾은 거니까 그냥 입어봤습니다. 이 옷은 실패. 이거 말고 위에 블라우스 하나 더 찾은 거 있거든요. 그 우선 입어만 한번 볼게요. 잠시만요. 세 번째 착장입니다. 세 번째도 별로 마음에는 안 들어요. 이것도 다 유행이 지난 스타일이어서 이 블라우스랑 이 청바지랑 정말 이렇게 해서 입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체형이 변하니까 그 예전의 스타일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 블라우스도 약간 러플 스타일이어서 귀여웠는데 이거 약간 보호시크 룩에 비슷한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제가 그렇게 약간 마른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아이가 있다 보니까 체형이 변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복부나 이런 옆구리에 살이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 많이 변형이 되다 보니까 옷태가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예전에 입었을 때 이 느낌이 아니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세 번째 착장입니다. 그래도 핑크랑 그레이의 조합은 아직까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예전에 그렇게 조합, 핑크랑 그레이 조합 보고 정말 신세계였던 것 같아요. 아, 저렇게 어울릴 수 있구나. 그런 걸로, 그런 걸로. 이렇게 세 번째고 마지막 네 번째 착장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마지막 네 번째 착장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이렇게 네 번째도 핑크랑 그레이의 조합으로 입어봤고요. 밑에는 레깅스, 숏팬츠, 어, 바이커 쇼츠 느낌의 레깅스와 위에 탑, 탑, 살이, 탑 같은 재질의 탑을 입어주었어요. 그래서 살이 노출되다 보니까 약간 시스루 소재의 핑크 셔츠를 위에 입어주었어요. 그리고 킥! 오늘의 킥은 핑크색 운동화, 연핑크 운동화. 예쁘죠? 귀엽죠? 그냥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해서 요즘 이렇게 시스루 약간 오간자 스타일, 오간자 스-, 스타일의 옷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 레이어드하기 좋으니까. 그래서, 어, 여름에 입어도 바람 통풍이 잘 되고 시원해서 엄청 입기 변-, 좋아요. 그리고 가볍고 정말 안 입은 듯한 무게감이 정말 없는 옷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착장까지 입어봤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핑크 스타일로 주제를 생각해서 찍긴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스타일이 안 나와서 조금 망친 것 같아요. 약간 두 번째, 세 번째 착장은 제가 생각했던 핏이 안 나와서 옷을 입으면서도 되게 깜짝 놀랐거든요. 아, 다시 한 번 더 변형된 저의 체형을 알게 되어서 확실히 나이가 들고 하니까 이런 복부나 이런 옆구리의 군살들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 지금 그래서 여름 되기 전에 군살 빼려고 스트레칭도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데 확실히 이쪽 복부는 안 빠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나름 다이어트 중입니다. 이런 옷 입을 때 여기 복부살, 복부살이라도 좀 빼고 싶어서, 근데 안 빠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래서, 어, 핑크 스타일로, 핑크핑크 스타일로 꾸며본 영상 여기까지예요. 어, 다음에는 옷장을 더 파헤쳐가지고, 음, 더 저한테 맞는 스타일, 제가 생각했던 스타일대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영상 파헤치면, 아니 영상이 아니죠. 옷을 파헤치면서 제가 예전에 입었던 옷들도 찾고 해가지고, 음, 재미있는 지금 영상을 계속 찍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끝!